다 함께 찬송가 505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인의 이만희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니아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바울 사도는 에베소를 떠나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동시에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기로 했기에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곳 드로아 지역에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였습니다. 드로아에서 사역에 좋은 열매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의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염려 때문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들이 바울이 전한 그 편지를 받고 어떤 반응을 하였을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린 드로아를 떠나 속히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들려보냈던 디도를 만나볼 생각으로 마게도니아로 떠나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자신의 이 답답함 때문에 복음의 이 좋은 열매들이 많이 열리고 있는 드로아 지역을 떠난다라는 것은 사실은 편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드로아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복음이 확장되고 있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고 또 복음의 역사를 보고 경험하고 있는 그 사역의 현장을 잠시 뒤로 하고 떠난다라는 것. 목회적인 이 염려 때문에 바울이 그것을 떠난다라는 것은 사실은 바울 입장에서는 또 한편으로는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에 대한 목회적 염려가 바울에게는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역의 열매가 있는 그곳을 잠시 뒤로 하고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듣기 위해서 그는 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복음이 열려서 사역의 열매가 많이 있었던 드로아에 계속 있었다면 사역의 열매를 보기도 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면서 사역의 보람을 많이 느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역의 많은 유익을 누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어려운 상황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어려운 상황이 염려가 되어 어떻게든 교회를 살피고 돌아보며 또 세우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때론 성공과 성취를 뒤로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다른 곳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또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남아있으면 또 그곳에서 사역을 계속하면 또 그곳에서 계속 섬기면 더 큰 열매를 또 더 큰 기쁨을 맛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시선을 돌려 또 그곳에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을 하면서 또 그곳을 섬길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약함과 고난 그리고 죽음까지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온 세상에 전하는 수단으로 이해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14절 하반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바울을 비롯한 우리는 모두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런 우리가 각처, 다시 말해서 세상 곳곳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어떻게 세상 곳곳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까? 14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앞에 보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우리가 각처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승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됩니다. 복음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주님이 나의 참된 구원자임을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주님과 함께 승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주님과 함께 하는 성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지고 복음이 드러나는 것을 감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에 다시 보게 됩니다. 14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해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드러낼 수 없는 죄인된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심을 보여주기를 삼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순종하는 우리의 말과 삶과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우리의 믿음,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 이것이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어떤 태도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하겠습니까? 어떤 태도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까? 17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여기 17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라는 것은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거짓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것들을 첨가해서 거짓 복음을, 다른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복음으로 장사를 합니다. 복음의 내용을 왜곡합니다. 그 왜곡된 복음, 거짓된 복음으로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웁니다. 그러나 성도된 우리들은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의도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께 받은 그대로 순전함으로 복음을 삶의 터전 속에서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참된 복음임을, 그 복음만이 우리를 참된 구원의 길로 이르게 한다라는 그 사실을 세상 속에 보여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교회와 성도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보게 하셔서 그것을 두고 기도하며 때론 헌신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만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복음을 확장시켜 가시는 그 은혜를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선포되어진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복음을 우리가 삶 가운데에 우리의 생각을 더하거나 세상의 가치관에 타협하여 혼잡하게 드러내는 복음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주신 그 말씀 그대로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그대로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복음임을 세상 가운데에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복음을 온전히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그 복음이 온전히 드러나고 그 복음에 드러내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있고 기도의 열정이 있습니다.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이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배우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순전함으로 선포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 선포되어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시 한 번 더 헌신하고 순종하기를 소망하는 결단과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목숨을 내어놓으시기까지 사랑하는 주의 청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주의 청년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나오는 기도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기도 가운데에 기도의 능력과 은혜를 맛보는 그런 놀라운 시간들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삶의 터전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각자의 처소에서 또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삶의 문제 앞에 눈물 흘리며 하나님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간절한 기도 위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으로 또 위로의 은혜로 긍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속히 해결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